오. 오. 자, 다리. 다리. 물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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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. 야, 나 좀. 정말 다리. 다리.
그렇게 긴 다리는 처음 봤구나. 그러면 나는 고철. 혹시 권한 선생님들은 저희 안쪽에 이제 여자분들
유진아, 뭐 먹었어?
안녕하십니까. 아이고,
와야지 이렇게.
갑자기 들어가서
그렇지.
이거 뭐? 거기 청소 청소하는 거 맞아?
자, 나머지 팀도 혹시 모르니까 죽고 대기해 보실까요?
일 급 하려고 일 급 따는 일 년 정도 됐거든요.
저희도 슬슬 앞팀들은 구명조끼 다리 사이에 끼어서 죽고 대기하실게요.
일 년, 딴 지 일 년 됐어요, 이거.
야, 나 엑셀도 모르는 방아랑이랑 한다.
<laughs> 시흥에서 막 시화호에서.
엑셀?
우리 돈 아니야. 우리도 아니야?
제가 지금 시흥 시화호에 있는 경, 제가 집이 수원이거든요.
어, 이거 뭐 땡기는 거 있지 않냐? 옆에
여기, 그러니까 저기, 여기 수원에서 여기까지 올려서 제가 오늘 운전하고 오니까 두 시간, 두 시간 반 걸리더라고요. 좀, 좀 막혀요. 네, 고속도로 안 돼. 그래서 오늘 좀 비- 아침 또 비도 오고 그러니까. 이제 저희 집 충청도 이제 저 귀여학교 졸업했어요. 근데 전에 다 지원을, 지자체에서 지원을 해줘가지고 실습비하고 이걸 다 지원해줬어요.
아,
그랬더니 이렇게 나눠서 시험, 유월에도 시험 있고 오월에도 있다고 하셔가지고.
땡기는 자기 너무 좋아하면서.
어, 이 끝까지 다
이 급은 자기 혼자 운전은 되는데 일 급 하면 이제 어업할 때 옆에
이게 죽을 수도 있잖아.
아, 아, 그게 다 가능.
태우고 이제 그게 가능해가지고 그죠? 이게 민물 어업할 때 좀 차이가 있어요. 네.
야, 너무 꽉 조이면 안 돼서.
졸업했어요. 기업 귀농귀촌 기업학교.
어? 왜? 왜냐면 그 앉을 때 불편하대.
그런 것도 있네.
네, 사 주 졸업하고 지금 이제 오 주 차인데 <laughs> 실습을 지금 거기 이제
아, 그래서 사는 것도 중요하지.
아, 근데 지원받은 게
지원을 다 해줬어요. 예, 그래서 저도 그래서 오늘 수원에서 온 거예요. 아침에.
내가 할게.
저거 아니야, 저거? 저거 아니, 저거야.
진짜 안 했나?
아직 거기까지.
아, 괜찮은데?
일 급은 그럼 다시 보셔야 돼요?
이 급은 아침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그 주 오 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다 해야 돼요. 이 급 따려면은. 이거 주- 이거 근데 일 급은 그냥 시험 시험 시험하고.
배재훈, 배재훈, 불 붙이자. 불 붙였어? 무슨 이거 나?
어.
네? 나와?
붙였어? 나도.
나도
혹시 제가 그러면은 그 우철 시험관님 여기 데려가고 에이에스 데려가면 되나요?
또 경기.
아, 그 임명구조 그거 같아.
아들들 푸시고 손에 하선하실게요.
저거 사람 구할 거냐 그런가 보다.
잠깐만 아들들도 내려.
계속 가자, 계속 가자.
아들도 내려.
잠시만요.
자켓 벗으시고요. 자, 두 분 마주 피고 오세요. 아이고야.
아, 네.
어려워. 어렵지.
자, 이렇게 세 명이 앉으세요. 그래서 네 바퀴 네 바퀴 네 바퀴 타고 두 대. 그래서 이 친구는 아직 어려요. 어리다 보니까 두 바퀴 타고 타는 거 보고서 저희가 돌릴 수도 있어요. 천천히 할 거야. 넘어지면 다 집어넣으세요. 바퀴 보시면 오 대 오, 오 대 오 있어요. 튀기 보세요. 치기 보세요.
말 그렇게 함부로 하면은 바로 보냅니다.
튀기만 좋습니다. 아홉 시까지 오시면 코스 알려드릴게요.
바로 그냥 보내버립니다.
오늘 연습은 A 코스와 B 코스 두 개 다 하실 거고요. 내일 아침 아홉 시에 해경에서 저희한테